소금과 비타민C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소금, 비타민C, 우리 몸에서 하는 그 기능, 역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첫 번째로 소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소금, 네. 소금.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무엇을 하느냐라는 건데요. 첫 번째는 혈압을 유지를 시켜준다라는 겁니다. 혈압, 네, 소금. 여러분들이 의아해해서 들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소금을 먹으면 혈압이 올라간다라고 세뇌가 되어져 있고 소금을 먹으면 안 되는 것처럼 인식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잘 못 알고 계시는 것이다라는 건데요. 혈액 중에 소금이 빠져버리잖아요. 그러면은 혈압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저염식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저혈압이 되어져 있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저혈압은 우리 몸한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라는 건데요. 일단 혈압을 한번 봐보자. 혈압은 왜 있어야 되느냐라는 건데요. 심장에서 미는 힘, 심장에서 밀어주는 그 혈액이 일정한 압력을 가지고 밀어주어야, 일정한 압력 이상으로 밀어주어야 우리의 모세혈관까지 끝까지 영양성분과 산소가 골고루 잘 전달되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혈압이 떨어지면 왜 나쁜 거냐? 산소와 영양성분이 잘 가지지 않기 때문에 나쁜 거죠. 그래서 살짝 혈압이 기준치보다 높은 게 살짝 낮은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몸은 정상적인 세포대사를 해야 되고 정상적인 에너지 대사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영양성분과 정상적인 산소가 잘 공급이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넘치도록 지나가는 거는 괜찮다. 남는 거는 괜찮다. 하지만 모자라면, 이 성분들이 모자라게 되면 몸의 대사 속도가 떨어지고 기타 많은 문제가 발생한다. 혈압이 120이 정상이라면 120보다 좀 더 올라간 125가 더 낫지 115가 나은 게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120이 되어져 있으면 좋고요. 125가 되어져 있다고 굳이 그걸 내리려고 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115가 되어 있다든지 110이 되어져 있다면 120으로 올라가도록 하는 게 더 낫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혈압을 올릴 것이냐라는 건데요.
소금이 혈액 속에 존재하는 양이 증가하도록 하면 그 혈액 속에 소금이 들어있는 것으로부터 소금 농도를 맞추어 주기 위해서 수분을 혈액 혈관 안에다가 끌어오게 된다. 그래서 혈관 안에 소금의 양과 수분의 양이 증가하게 되고 그 양이 증가하는 것 때문에 심장에서 밀어주어야 되는 혈액의 양이 증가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혈압이 정상적으로 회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금은 혈압을 조절을 해주는 기능을 하는데 내려간 혈압을 올리도록 하는데 소금의 섭취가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내려간 혈압을 올리는 것은 소금을 사용하면 되는데 올라간 혈압은 소금을 많이 먹어서 올라갔을까라는 건데요. 소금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소금은 신장에서 배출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에서 소금을 배출시키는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그게 잘 안 되시는 분의 경우에는 소금을 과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 혈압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금을 적절하게 섭취를 하면 내려간 혈압은 올릴 수가 있고 신장이 정상이신 분의 경우에는 그냥 많이 먹어도 어느 정도 먹어도 조절이 되어진다. 하지만 신장에서 남는 소금을 잘 배출시키지 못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혈압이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혈압은 소금을 가지고 어느 정도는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이 기능 소금한테 있다. 그래서요, 소금은 그만큼 중요한 거다라는 겁니다. 소금이 하는 일, 혈압을 조절을 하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혈압이 올라가는 역할만 한다라고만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그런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소금의 역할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자, 소금 두 번째는요, 소금이 전해질의 역할을 한다. 아, 이거 뭐 전해질이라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기가 어렵죠. 네. 전기가 통하는 해리되어져 있는 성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기를 띠게 하는 거다. 전기가 통하게 하는 거다. 맹물에 전기를 통하게 하도록 전선 두 개를 꽂아가지고 하면은 잘 안 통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염도계나 각종 어떤 무엇인가를 측정을 하는 그런 기계들, 유들, 물에 담가가지고 측정하는 것들이요. 그 측정 기계 중에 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게 염도계인데요. 그 염도계도 전기가 통하는 양을 체크를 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소금이 없는 예, 물에 그 염도계를 꽂으면 제로가 나오지만 소금이 또 어느 정도 있는 물에 그 염도계를 꽂으면 숫자가 나타납니다. 숫자가 나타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그렇죠. 전기가 통하는 양을 가지고 염도를 체크를 해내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우리 몸속에서 소금, 전해질 이것이 충분하게 들어있어야 된다. 일정 수준 이상 들어있어야 된다. 그래야 전기가 통하는 몸이 되어진다. 전기가 통하지 않는 몸이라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요. 전기가 통하지 않는 몸은 그냥 사망입니다. 네, 죽습니다. 심장이 서버립니다. 전기가 통하지 않으면 스톱입니다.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전기가 통하는 것에 의해서 세포 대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칼륨, 나트륨 펌프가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생산하고요. 이 에너지를 가지고 체온을 유지를 하는데 쓰인다. 세포 대사를 하는데 쓰인다. 소금은요, 우리 생명 유지를 하는 체온을 유지를 하고 체온을 만들어내는데 쓰이는 거다. 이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소금인데, 소금이 적정량으로 여러분들한테 몸속에 들어가고 있는지, 나는 적정량을 먹고 있는지, 부족하게 먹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해 놓는 게 필요하다. 소금이 적으신지 많으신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소변의 염분 농도를 체크를 해서 0.9% 이하가 나오면 좀 더 드셔야 된다. 이렇게 평가를 하셔서요. 섭취하는 물의 양, 섭취하는 소금의 양, 음식의 양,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소변으로 얼마가 나오고 있느냐, 이걸 확인해 가면서 염분 섭취량을 조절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몸속의 소금은 전해질로 사용이 되어진다. 전해질, 전기가 통할 수 있도록 해주는 물질로 사용이 되어진다. 전기가 통하는 몸이 되어지기 때문에 심장도 뛰고 근육도 움직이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고요. 근육, 심장이 뛰는 것에 의해서 에너지 생산도 되어지고 있고, 생산되어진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리 또 체온도 유지를 하고 있다. 소금이 몸속에서 빠지면 체온이 떨어집니다. 혹시 수족냉증으로 고생을 하시고 계신다면 염분 섭취량이 부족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수분을 유지를 시켜줍니다. 몸속에는 수분이 있어야 되고요. 수분이 있는 이유는 우리 몸속에 각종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중에서 특히 소금의 농도가 0.9%를 자동적으로 맞추어지고 있다. 혈액 속에서. 0.9%가 자동적으로 맞추어지려면 소금이 많아지면 물이 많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소금이 적어지면 물이 빠져나가야 되는 거죠. 자, 소금이 하는 역할, 소금이 들어있으면 수분을 유지시켜준다. 여러분들 중에요, 입이 너무너무 마른다. 입마름병이라고 있죠. 눈물이 잘 나오지 않는다. 눈물이. 그 다음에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땀이 잘 나지 않는다. 이런 분들, 몸에 어쩐지 수분이 부족한 것 같다. 변비를 심하게 앓고 있다. 그 다음에 또 소화가 제대로 되어지지 않고 있다. 이런 분들 전부 수분의 부족, 염분의 부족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자, 몸속의 수분을 유지를 시키려면 무엇인가 물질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대표적인 물질이 바로 소금이다. 소금이 몸속에 0.9% 맞추어지기 때문에 소금이 자꾸 들어오면 물도 자꾸 많이 들어오고 소금이 몸속에 있어야 수분을 붙잡고 있고 수분을 붙잡고 있어야 소변보러 들어간다. 혹시나 밤에 소변보러 너무 자주 가시는 분들 불편하시거든 소금을 챙겨 드셔보십시오. 그러면 그 소금이 수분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방광으로 밀어내야 되는 물의 양이, 소변의 양이 감소하죠. 그것 때문에 소변을 보러 가는 횟수를 줄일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자, 몸에 수분을 담아 놓을 수가 있다. 왜? 소금이 있을 때. 소금이 줄면 줄수록 내 몸은 말라간다. 노인이 돼서 살이 빠지고 이럴 때에도 바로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 그런데 그 수분이 빠지는 이유의 근본 안에 이유는 뭐냐면은 소금이 자꾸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자, 체중을 늘리고 싶으신 분들 소금을 잘 챙겨 드시면 물을 채우는 것으로부터 또 몸에 체중을 늘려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날씬하신 분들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 있고요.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 있는 이유가 바로 염분이 자꾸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자, 소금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네, 생화학 반응, 즉 우리의 세포 대사를 잘 일어나게 해준다라는 거죠. 아까 제가 칼륨 나트륨 펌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트륨이 들어가고 칼륨이 빠져나오고 이게 세포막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에너지 생산이 되어지는데 여기에 바로 전자가 이용이 되어지는 거죠. 소금으로 인해서 몸속에 전자가 풍부해지는 겁니다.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생화학 반응은요, 전자의 주고받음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생화학 반응은 전자를 주거나 받거나인데요. 전자가 풍부해야 전자를 주거나 받거나 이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즉 우리 몸의 세포대사, 신진대사, 그 다음에 생화학 반응, 전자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고 이 전자는 소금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양이 공급이 되어지고 있다. 즉 생화학 반응을 우리 몸이 신진대사가 잘 되도록 해주는 게 바로 소금이다. 이런 소금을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누가 그러더라라고 하는 카더라를 계속 퍼뜨리고 있는 가짜 뉴스 여러분들 많이 듣고 계실 텐데요. 그냥 그런 가짜 뉴스를 여러분들은 듣고 계속 세뇌가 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제대로 알게 되면 속지 않습니다. 제대로 공부하시면 속지 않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미생물 제균, 바이러스 바이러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균류들을 제어를 한다라는 겁니다. 제어라고 하는 것은 늘린다, 줄인다, 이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 몸에 유용한 균들은 잘 살 수 있도록 해주고요. 있으면 안 되는 균들은 빨리빨리 잘 없애준다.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의 감염도 줄여준다. 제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소금이다 라는 겁니다. 자연에서도요, 자연 중에서도요, 바닷물 같은 경우에 살고 있는 균들의 종류가 이 육지의 담수에 살고 있는 균하고는 전혀 다른 세상의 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균이 마음대로 살 수 있지 못하다. 바닷물. 그 다음에요, 여러분들의 몸속에서도 어느 정도의 이 염분 농도를 잘 유지를 해주면 그게요, 0.8% 정도 됩니다. 우리가 생물학이나 생물에서 배울 때 균이 잘 살지 못하는 염분의 농도가 0.8%입니다.
ppm으로 말씀드리면 8000 ppm 정도 되죠. 이 농도 이상 되어지면 균들이 잘 못 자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0.8% 이상으로 유지를 하는 게 더 좋죠. 자, 소금의 농도가 몸속에서 떨어지게 되면 이 균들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바로 감염입니다. 그런 감염병 중에 가장 많이 겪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방광염, 요도염, 질염, 구강염 이런 것들입니다. 수분이 많이 있는 곳에서 미생물이 살기 쉬운 곳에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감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요, 저염식을 하시고 계시면서 계속 방광염이 자꾸 걸리고 질염이 자꾸 걸리고, 요도염이 자꾸 걸리고 이러시는 분들, 염분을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균들이 너무 많이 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균, 잡균, 이상한 균 너무너무 몸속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 몸은 피곤해진다. 자, 소금, 균을 제어한다. 제균을 한다. 이런 역할을 합니다. 내 몸이 잘 썩지 않도록, 미생물이 잘 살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 몸속에 소금이 들어 있도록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뭐 많이 경험하시고 계시잖아요. 갈치나 고등어를 사면 거기에 소금을 뿌려서 보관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왜 그럴까요? 또 소금을 많이 집어넣고 담근 김치와 소금을 조금밖에 안 넣고 담근 김치가 어느 쪽이 더 빨리 쉬어버리는지, 요것도 미생물하고 또 관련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을 해서요, 우리 입속에 살고 있는 충치, 이것은 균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균들이 입속에서 덜 살도록 만들어주면 더 좋겠죠. 치약과 소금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균을 덜 살게 할 수 있을까요? 이건 뭐 안 해보셔도 불을 보듯 뻔한 내용이죠. 그래서요, 한 며칠간만이라도 소금으로 이를 한번 닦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입냄새도 줄고요, 살고 있는 균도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충치도 줄고요, 이 치통도 줄고요, 이 잇몸도 훨씬 더 튼튼해집니다. 소금, 균을 제어한다. 제균. 얼마나 좋습니까? 열심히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소금은요, 소화를 시키는 위산의 원료가 되어지는데 사용이 되어진다. 자, 소금은 원소 기호로 NaCl이라고 나타내지 않습니까? NaCl. 자, 제가 여기 오늘 스케치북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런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 네, 자, NaCl입니다. NaCl. 자, 여기에 있는 이 Cl이라고 하는, 네, 요 Cl이라고 하는 이것이 위산을 만드는데 사용이 되어지는 염소 성분이 되는 거죠. 자, 위산은 HCl로 되어져 있죠. HCl. 여기에서 필요한 거 H하고 Cl이 필요한데 이 Cl은 소금으로부터 공급이 되어진다라는 거고요. 많은 양의 염소가 필요합니다. 우리 위장에서 하루에 만들어져 나오는 위산의 양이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양이잖아요. 이 위산, 소금의 공급에 의해서 위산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염분 섭취량이 감소하고 저염식을 하시고 계시면 결국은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요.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면 소화가 안 되게 되어지죠. 특히 단백질 소화가 잘 안 되어지게 되기 때문에 소금 섭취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염식을 해라, 저염식을 해라. 예, 소화되지 말게 해라, 소화되지 말게 해라. 그 얘기하고 같고요. 소화가 잘 안 되어지면 이제 몸에 여러 가지 병이 생기죠. 소금을 먹이지 말아야 병을 많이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네, 어떤 말이 더 진실인지 몸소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됩니다. 소금을 줄여서도 드셔보시고 많이도 드셔보시고 하시면 분명히 차이가 있다. 내가 느낄 수 있다. 네, 심지어는 저염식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혈압이 올라가가지고, 네, 혈압이 240까지 올라가서 내 혈관이 터져서, 네, 억울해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저염식 절대 하면 안 되고 저염식 하면은, 네, 소화불량에 걸린다 라는 겁니다. 소금은 소화를 잘 되게 해주는데 쓰인다. 얼마나 좋습니까? 소금.
자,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자, 소금은요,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이산화탄소로 바뀌어지게 되는데요. 이산화탄소로 바뀌어진 것은 폐를 통해서 호흡을 할 때 계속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갈 때도 바로 소금 속에 들어있는 염소가 이용이 되어진다. 몸속에 염소가 부족해지면 내 몸속에서 발생되어진 이산화탄소가 탄산으로 바뀌는 것, 이게 잘 안 되어진다. 탄산으로 바뀐 놈이 다시 이산화탄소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도 소금이 이용이 되어진다. 염소 성분이 이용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 나의 세포는요, 계속 끊임없이 포도당을 이용해서 이산화탄소를 만들고 만들어져 나온 이산화탄소는 호흡을 통해서 지금 계속 바깥으로 이렇게 배출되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출되어지는데 소금이 필수, 염소가 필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소금이 부족해서 이산화탄소가 제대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여러분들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가스가 찬다. 방귀가 너무 많이 생긴다. 헛배가 불어다. 복부가 너무 팽창하고 팽만되어진다. 가슴이 답답하다. 네, 가스 많이 찬다. 이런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 전부 염분 부족 현상으로 가스가 못 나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지금 이 방송들을 하면서 계속 알아낸 결과입니다. 자, 염분 부족하신 분들 배에 가스가 많이 차시거든요. 소금을 좀 더 챙겨 드셔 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더 가스가 잘 빠져나갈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마지막 여덟 번째, 삼투압을 유지시켜준다. 어디에? 우리 몸속의 삼투압입니다. 자, 우리 몸은, 자, 몸 피부, 여기 삼투압 지금 없는데 이 안쪽에는 압력이 걸려 있죠. 입부터 시작해서 항문으로 빠져나가는데 여기는 구멍으로 나 있는 것이죠. 그 속의 물질의 농도와 우리 몸의 물질의 농도의 사이에는요, 삼투압이라고 하는 것이 걸려 있습니다. 자, 다시 좀 더 바꿔서 얘기하면 소금 물에다가 배추를 집어넣으면 배추 속에 들어있는 물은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바깥에 있는 소금 물 속에 들어있는 소금은 배추 속으로 이동합니다. 이 물질의 물의 이동과 소금의 이동, 이 물질의 이동에 의해서 배추를 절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배추를 절인다. 김치를 담글 때 배추를 절인다라고 하는 이 절인다라는 것이 가능해지는 게 뭐냐면은 물질의 삼투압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몸 속에, 세포 속에는 염분이 들어있고요. 우리 몸의 바깥쪽의 개념인데요. 위장이나 소장이나 대장, 여기에도 어느 정도의 염분이 있어야 되지, 염분이 없으면 삼투압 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이걸로 인해서 몸에 자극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반대로 먹는 물질은 소금이 너무 많고 내 몸에 소금은 너무 적어도 삼투압 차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질의 이동이 일어난다. 이걸로 자극이 오게 되고 자극이 오면 설사를 하게 된다. 소금 물을 진하게 해서 많이 마시면요, 100% 설사합니다. 예, 100% 설사. 예, 설사가 그리우신 분들은요, 소금 물을 드시면은 됩니다. 자, 이건 왜 일어나느냐? 네, 내가 마신 물 속에 들어있는 염분의 농도와 내 몸 속에 들어있는 염분의 농도 차가 심해서 일어난다. 자, 이것 때문에 몸에 삼투압이 걸린다. 이 삼투압으로 인해서 내 몸은 알게 되고 알기 때문에 설사를 시키는 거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자, 우리 몸 속에는요, 특정량, 즉 0.89% 정도의 염분이 항상 들어있고, 이것 때문에 이 소금의 양으로 인해서 삼투압이 만들어져 있다. 특별한 특정한 압력을 내 몸이 가지고 있게 되어진다. 몸이 가지고 있는 이 압력이 있어야 내 몸 전체가 잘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소금은 삼투압을 유지를 하는데 이용이 되어지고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소금의 농도가 줄어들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요. 소금이 자꾸 자꾸 빠져나가서 몸속에서 자꾸 줄어들게 되면 생명의 위협까지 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누누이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연세가 많이 들어서 70, 80, 90, 100세 막 이 정도까지 올라가시게 되어졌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입맛이 떨어지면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입맛이 떨어지면 먹는 음식의 양이 감소하죠. 먹는 음식의 양이 감소하게 되면요, 물은 그래도 어느 정도 찾아서 마시는데 염분을 제대로 챙겨 먹지 않습니다. 물에 소금 타서 마시는 분 별로 없으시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음식은 안 먹고 물은 자꾸 마시니까 몸 안에서 자꾸 염분이 빠져나가게 된다. 이렇게 해서 염분이 빠지니까 수분이 빠지고 수분이 빠지니까 몸이 말라간다. 체중이 줄어간다. 그 다음에 힘이 없어진다. 피부가 주름이 더 많이 생긴다. 이제는 힘이 거의 다 빠진다. 그래서 누우면 못 일어나고 중환자실 들어가면 못 나오는 겁니다. 염분이 그렇게 해서 사라져갑니다. 요거를 잘 이해를 해 놓으시고요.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내가 음식이 맛이 없다, 입맛이 없다, 밥맛이 없다, 뭘 먹기가 싫다고 해서 음식을 줄이는 것도 하시면은 안 되겠지만, 그거는 뭐 맛이 없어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서 못 먹는다 치더라도 소금만은 챙겨 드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 소금을 먹을 때 소금물을 먹을 게 아니라 다른 무엇인가, 다른 성분들을 같이 섞어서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달달한 맛을 내는 그런 걸 같이 섞어도 되고, 아미노산을 같이 섞어도 되고요. 뭐 분유, 우유가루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섞어서 드셔도 되고, 그다음에 미숫가루 이런 걸 섞어서 드셔도 되고, 뭐 식물성 단백질 이런 걸 섞어서 드셔도 됩니다. 입맛이 없다고 뭔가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소금이랑 뭐 마실 거를 같이 섞어서라도 꼭 챙겨 드셔야 몸에서 염분이 덜 빠진다. 소금, 생명을 유지하는 기본 물질이다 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셔서 연세가 드시더라도 소금과 또 다른 먹기 좋은 음식물들하고 같이 골고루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